어? 이거 안 불렀다. 이거를 요 발에 한 개 불러줬지. 그래, 이거 여보 잘못하면 발 뗍니다.
핀세트 있는데 핀세트 사서 찍어 놓으면 됩니다.
이래가 이제 물 주면 된다, 이거. 물 넣어줘 놓으면은 한 이틀 있으면 쏙 올라와가지고.
맞나?
응.
나 안에 또 반대 좀 봐.
그러면 이 들고 가면 된다. 그거 가서 물 주면 된게네. 반대 위에 이거 한 개 들고 가면은.
엄마 여기까지 할 필요는 없잖아.
내 용 안 했는데.
가운데 손가락 펼치던데.
<laughs> 내가 이런 거는 요 씨를 잡았기 때문에 이랬지.
<laughs>
욕하려고 요거 정확하게 갖다 놓으세요. 좀 차리세요.
나는 못하겠어.
같이 좀 하는 걸로.
나 못하겠어.
한 번만 하는 걸로.
와, 파를 이렇게 많이 줬다. 이렇게. 이렇게나 많이.
그거 맛있다.
아빠 빨리 올라와.
아빠 안 차리면 아빠 주지 마라.
엄마는 저 쇠젓가락 써라.
술잔 안 줄 거다네.
술잔 내가 줬는데.
응?
하나. 아빠는 미리 딱 한잔 하고.
할머니 접시 자, 요 닭고기 좀 놔갖고 파는 하지 말고 소스 좀 드리라.
할머니 그 언제 나오면 매워서 안 먹을 거야. 됐다, 됐다. 할머니 그것도 안 자실 거야.
깨비지리.
짠! 왜 아빠 혼자 먼저 마셨는데?
일한다고. 일하고 이제 짠 하면 되지. 짠! 아, 누군데?
어,
너, 니 누구?
어, 아빠.
아, 큰딸이가.
어, 어, 어.
나 어떤 놈이라고?
용건만 빨리 얘기해라, 아빠.
뭐 용건?
아빠 용건이 있잖아.
니는 뭐 아빠가 죽은지 살았는지 뭐 엄마가 죽은지 살았는지 전화도 안 해보나?
아, 아빠 너무 요즘 너무 바빠.
아이,
바빠.
왜 이러는 걸까요?
그 용건이 아니잖아.
어.
아빠 드론 자격증 합격했다.
와, 아빠 진짜 축하해.
그것 때문에 아빠가 이놈 자식들은 아빠가 합격을 했는데도 전화도 안 하고 그런다고.
어, 어. 아, 미안, 미안.
좀 화가 좀 나가 있다.
아, 미안, 미안. 축하해, 아빠.
아, 어, 그래.
어.
그래, 재밌게 놀아라.
아, 알았다.
아.
어.
<laughs>
딸을 끌고 가는 기분이 어떻는데?
아주 좋지. 진짜로 좋지.
이래 줘야지. 지금 엄마한테 던지나. 이거 갖다 보라. 아빠 또 던질 거고 던지라.
어?
이거 안 해?
하려고 이거 앉아봐, 이거.
응. 아, 어디다 집 다녀. 돌 안 준대래. 더 준대 만들 집 다니. 그 줬었잖아. 아빠 다 줬었다. 그래, 니 일할 마음이 전혀 없네.
정답입니다.
걔 병원 안 데려다 준다.
정말은
안 해.
네가 행복이
저 보이라 저거 까불 찍고 까불지 말고.
아빠 저기다 담을 거 아니가?
아니, 아빠도 필요할까 이거.
아, 맞나.
응. 빨리 저 이리 고이라. 까불지 말고 니 뛰대다 시간 다 보내면 니 오늘 하루 일했다 할까 이가.
정답입니다.
이거 갖다 저 갖다 뛰대고 뭐 일을 언제 하노?
돈을 누가 키워노?
사람이 아파도 병원 못 간대 뭐 개로 갖다 그렇게 병원 가려고 그러노. 오늘 일요일 언니한테 전화해봐. 왜 개를 여태까지 안 데려가가지고? 말이 자식들은 이놈 왜 소놈들 왜 소놈들이라.
위로했는다. 비키라 조금 있다 해라.
아니야.
조금 있다 해라.
지금 환자
해지 놓고
걔가 너무 아프다.
내한테 물이 없어서 그냥 허첨을 다 널찍이 다 있지.
몰라, 자궁에 문제가 있는지 그게 계속 고름이 나온다, 몇 달째. 아, 근데 엄마는 계속 안 보내잖아.
병원에 가면 돈이 100만 원 이렇게 하는데 개새끼가 무엇이라고 돈을 100만 원 들여가면서는 병원에 보내끼고.
또 한테 꼬이지.
저 있네 저거 가져가라. 이거 따로 대지 말고 니 혼자 하기 지금 시시 따로 다니면서 너무 하는데 그냥 낑기 갖고 그냥 밥상 차리는데 숟가락 올리는 격으로 그리 일할라나.
그래, 내 저 이거 갖다 놓는 사이에 엄마 저기도 담을 거 아니가?
그거 가지러 가야 된다 이가.
내가 던져두고 갈게.
개새끼 저는 어르고음도 안 되잖아.
그러니까
그게 그 개새끼 저 뭐 때문에 개새끼 저거를 키워갖고 여기다 보내가지고 사람 외롭미냐고. 내 인력이 이날 평생 얼마나 많이 들어갔네. 내가 그래서 개를 사랑하는 거다 이거. 개 저거 이제 없어지면은 절대 개 키우다 하면 안 된다.
내가 키우자 하나, 내가 키우자 한 거가 저개를.
그건 아니지만은 손들이 개를 가가지고 또 개 한 마리 보내고 나면 울고 불고 난리로 지기제 또.
내가 걔를 보낸 적 한 번도 없는데 왜 내한테 그러냐고.
니 울고 불고 난리 안 지기나. 그래갖고 저 개를 못 보내고 계속 키운다 이게 지금. 니가 울까봐 또.
내가 왜 우는데? 내 언니가 보내는 거 가지고 왜 우는데? 걔가 죽은 것도 아닌데.
그게 전에 우리 그 개그 키우다가
그건 말도 안 하고 보냈잖아.
아 말하고 보내면 되나? 그래 말을 해야지. 그럼 말하고 보내지. 여보, 개 저쪽 누가 필요하다 안 하더나 한테 말하고 보내라. 말하고 보내면 된다며. 필요한 집 보낸다고. 그 집 수의사 집이다 말이야. 수의사 집. 그 개로 날사가 잘 키울 거야 이가.
못됐다 진짜로.
그 보라. 붓고 이제 <laughs> 포다이 포다이. 개가 우리가 키우는데 우리 개를 짜지 설마면 개거로 그러고 누가 개새끼로 갖다가 소다 이고 돼지다 이고 돈 되는 거다 이제 누가 개새끼로 병원까지 데려대면.
나에게 기쁨을 주잖아.
엄마는 개가 기쁘면 안 돼도 계속 기쁘다. 하루도 한날 한시도 안 빼고 계속 기쁘다.
나는 걔가 있어서 기쁘다고.
난 개가 없어도 기쁘다 그냥. 난 니만 있으면 기쁘다 그냥.
난 걔가 있어야 기쁘다. 찡찡이 다른 게 말고 찡찡이.
내한테는 안 기쁜데 그럼 뭐 그런 기쁨을 주면 니가 알아 해라.
알았다.
난 그냥 니만 있으면 기쁘다 그냥. 지금 바빠서 개새끼 데리고 갈 여기가 없다고 지금.
한 정도 들었.
내가 안다고 아니까 안 바쁠 때 데리고 갈 거냐고 내가 그걸 물어보는 거잖아.
지금 엄마한테 호메이로 갖고 그랬나?
엄마 보고 안 했잖아.
엄마 안 봤다 할 때 엄마 보고 호메이로 갖고 그래
No, God! No, God, please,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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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하는 것 같아.
엄마 보고 이렇게 호미를 이렇게 엄마한테 이렇게 안 했다고. 땅 보고 했다고 땅.
엄마한테 호메이로 갖고 떠들듯이 그랬나? 엄마가 뭐 좋은 어르신만은가 그리 떨고 그리를 안 한다. 어?
아, 그때 왜 계속 치료를 안 해주고 하냐고.
바빠 죽겠는데 어떤 놈 개새끼 데리고 그거 가겠냐고. 네가 데리고 나와라 개새끼. 병원에 입원 시켜놓고 오라. 아빠는 지금 언제까지 둘이서 싸우나 두고 보자 이러면서 웃으면서 다니고.
또 저 역병에 또 둘이 딸을 또 울리고 있다 이러고 있지. 어머니 여기 왜 돌이 많은데? 그렇지, 그렇지.